어! 어! 던, 너무 던지면 안 돼. 좋아, 가자. 용차. 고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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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한, 망한 고키. 어우, 쉣. 어우, 잠깐만. 입강발? 고맙습니다. 어디 버튼하려고? 어, 알고 계시는구나. 아, 파하스 follow thank you 고마워요. Thank you. 고키. 뚜시 따시. 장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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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풍. 고맙습니다. 기다렸다. 아유 씨. 아, 개억울해.
Round two. Fight.
아, 왜 전진성 있어 레아 진짜. 아! 개빡치네 진짜. 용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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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각. 나이스. 이 타 때릴걸. 아래 위 왼손. 고키를 어떻게 죽여야 할까? 용차. 지금 보니까 고키 유저였나봐요. 그러니까 쟁일 고키 유저인가봐요. 플러스 고키 유저인 게 왜냐면은 투사를 지금 봤는데 영성이야. 하단 건드리고 이걸 막았네요. 아니 이거 맞고 지른다고? 원원 망했다. 안 망했다. 빠진 거 어떡할 거야 이거. 어 잠깐만. 아이씨 밑간발. 고키전가봐.
Round four.
그러면 시, 실수 없이 시갱을 돌아봅시다. 아 이제 보니까 씨. 이거 오늘만 사네 이 자식. 나도 오늘만 산다 그래. Do you know Lei Wulong? Do you know Lei Wulong backdash? Backdash 빠샤! 헤헤. 걸렸다. 이것은 콤보 실수가 아니다. 패턴이지.
Final round.
일단 시갱을 돌고. 어 잠깐만, 호민기를 가는 거야. 이거 생각 못했어. 아 잠깐만, 이거 생각 못했어. 아이고 망했다. 아 소리겐 캔슬 안하네. 정신없이 몰아치려고 하는데. 오케이. 아예 저도 정신없이 몰아칩니다. 이러면 그럴 줄 알았어. 몰라서 내질렀겠지. 하지만 그것은 설계였다. 아 잠깐만, 에반데. 나이스. 우후! 어 왜 안 맞아?
야, 이거 대공 친 거야! 야, 대공 친 거야, 대공! 야! 점프한 거야, 점프!
Round one.
실력 차이.
Fight.
Oh my god. 올리고. 이렇게 사실 그냥 반시계만 살살살 돌리면서, 시계구나. 시계만 살살 돌면서, 뭐 점프할 때마다 시계만 이렇게 살살살 돌면서 하면은 때릴 게 거의 없긴 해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때릴 게 진짜 진짜 없어요. 이거는 기존부터 있었던 고기 파해법이고요. 아, 왜 잽이 안 되지 이게? 뒷강발. 고맙다. 또 빗나가 아니지. 어우 씨, 다행이다. 야, 몇 번 빗나간 거야 이거 진짜. 또 빗나가 아니지. 죽여볼라. 맨날 빗나가니까 이거 열받기 시작했어요.
Round two. Fight.
아까도 백대시 쳤거든요? 근데 판정이 애매했어요. 나이스. 걸렸다. 잠깐만, 잘못 때렸어. 구엔소인데 이거. 엄마야. 엄마야, 안 맞지렁이. 어우 쉣. 어어 승유. 어어어어. 와우. <laughs> 맞디래. 근데 안 맞아. 우리 둘 다 신비한 캐릭이거든. 우린 점점 신비해질 거야. 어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건 좀 약간 국적 드린 것 같다. 조심해야겠다. <laughs> 고향은 아닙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자, 짬발 때리고, 어이구. 잉! 시작부터 점프라고 난리야. 자, 고마 옵니다. 자, 이게 아닌데? 점프. 누워버리고, 자, 장풍 쏘세요. 나 누워서 피할 테니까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기상킥하고 로우 킥 한 다음에 움직인 다음에 기다렸다가. 횡이동. 그렇지. 투, 투. 소리를 막 질렀어? 어예. 이지 걸자. 누워 계세요. 아, 노린 건데, 씨. 게이지 쓰는 거 노려가지고 레아 쓸까 했는데 시계는 좀 더, 더 돌까 하다가 얘 숙여졌어. 여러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게, 다, 그게 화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째. 아, 이거 이 사람 이득인 줄 알다. 좋았어. 손낸데. 승류. 어우 예. 용성으로 들어가서 볼롱볼롱 볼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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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롱. 고맙어. 고맙습니다. Thank you thank you sir. 좋아요. 올리고 슈. 하단. 미안해. 이제 하단만 막네. 괜히 기회를 준 것 같다. 파워 크래쉬. 오! 어? 어! 어! 고기 있어. 어! 어! 더, 너무 던지면 안 돼. <laughs> <laughs>
Get ready for the next
장풍 막힌 패턴. <laughs> 어, 뭐야 이거.
round one.
나도 예상 못했는데. 그러니까 당연히 맞고 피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뛰었겠지. 저도 이렇게 피할 줄 몰랐어요. 아이고. 아, 장난으로 점프한 건데 이게 맞았네. <laughs> 백바선님 하요. 아, 확실히 데미지 차이 난다. 하나, 둘. <laughs> 일부러 맞아주는 패턴 너무 좋은데?
Round two.
<laughs>
Fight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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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여전히 즐겁다. 아, 이 사람 지금 레이가 뭘 원하는지 이제 알았어. 아닌데 아직도, 아직, 아직도 안 알았네. 아이고 죽었다. 레이우롱이 뭘 원하는지 이제 좀 알았어. 먼저 들어와야 되는데
Round three. Fight.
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하면 들어오겠죠. 장풍을 쏠까? 안 쏜, 장풍 계속 쏘면서 기다리고 있다면 그러면은 이제 아우 쉣 들어온다. 그러면은 레이가 원, 레이가 하면 안, 그 하기 싫어, 상대할 때 정말 싫은 고키가 하고 있는 행동을 다 하고 있는 거죠. 감사합니다. 뭐 한 거야? 어우 쉣. 어우 승류 쉣. 어우 소리개 쉣. 어우 살려줘서 죽었다. 이 캐릭이냐?
K O.
그러면 이제 다시 공격을 막 들어가는 거지. 고키 상대할 때 지금 빡세거든요. 저런 식으로 안 들어오기 시작하면. 원래 안 들어오는 고키가 힘들거든요. 장풍이 있는 캐릭터들이 힘들어요. 레이우로. 니가 안 되니까. 욕심을 너무 부렸다 내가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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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요시 쇼이 쇼이. 글로 점프하면 안 될 텐데. Thank you.
Final round.
고마워요.
Fight.
호이요시. 이건 이제 제 유튜브에 안 들어가더라도 나라코프 유튜브에 들어갑니다. <laughs> 거긴 들어갈 거예요. 어. 하이라이트가 자주 퍼날라가더라고. 예. 그러니까 이런 거 어, 따놓으면은 알아서 퍼가실 거예요. 편안합니다. 가셨네. 아 근데 아까 좀 <laughs> 겁나 웃겼네 진짜.